안녕하세요. 에어투데이 웨더캐스터 최영지입니다. 오늘 전국이 맑은 날씨를 보이면서 낮에는 가을 햇살을 느낄 수 있겠는데요. 다만 한동안 잠잠했던 미세먼지가 기승을 부리겠습니다. 대기 정체로 인해 국내외 미세먼지가 쌓이면서 중서부 지역의 미세먼지 농도는 나쁨 단계를 보이겠습니다. 한편 오늘 서울의 낮 최고 기온이 이십오 도까지 오르겠고요. 그 밖의 지역도 이십 도로 웃돌면서 선선하겠습니다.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공기예보입니다. 오늘 전국에 비 소식 없이 맑은 하늘을 보이겠습니다. 낮에는 햇볕이 내리쬐면서 기온이 크게 오르겠는데요. 서울의 낮 최고 기온이 이십오 도, 광주 이십사 도, 부산 이십삼 도를 보이겠습니다. 다만 밤에는 기온이 뚝 떨어지면서 쌀쌀하겠는데요. 특히 내륙에서는 낮과 밤의 기온차가 십 도 이상 크게 벌어지겠습니다. 감기 걸리지 않도록 건강관리 잘 해주셔야겠습니다. 오늘 미세먼지 농도는 국내외 미세먼지가 쌓이면서 수도권과 충남은 나쁨 단계까지 오르겠고요. 그 밖의 권역은 좋음에서 보통 단계를 보이겠습니다. 초미세먼지 농도도 중서부 지역은 나쁨, 그 밖의 지역은 좋음에서 보통 단계가 예상됩니다. 오늘 자외선 지수는 전국에서 보통 단계를 나타내겠습니다. 감기 가능 지수는 서울과 경기 북부, 그리고 충북에서 높음, 그 밖의 대부분 지역에서는 보통 단계를 보이겠습니다. 내일은 전국이 대체로 맑은 가운데 동풍이 부는 제주도와 강원 영동은 주 중반까지 가끔 비가 오겠습니다. 목요일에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전남과 경상도, 제주도에 비가 내리기 시작하겠고 금요일에 대부분 그치겠습니다. 한편 내일 황사가 추가로 유입되면서 중서부 지역의 공기질이 탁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 호흡기 건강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에어투데이 공기예보였습니다.